어, 마빡이 안녕? 드라이브? 어, 뭐야, 너 데이트 신청하러 왔어? 마빡아? 너 나 말고 가줍수연 좋아하잖아. 민규한테 뺏겼니? 요새 날씨 좋지. 야, 뭘 많이 급하구나 이러고 있어. 불러주면 나가지. 벚꽃 보러 가자고? 헉, 나한테도 벚꽃 보러 가자고 하는 사람 생겼다. 카톡해, 마빡아. 봐봐. 나랑 벚꽃 보러 가고 싶어하는 사람 있잖아. <clears throat> 이만희님도 벚꽃 구경하러 가요.
와, 근데 이만희한테 벚꽃 보러 가자고 한 사람 올해 마빡이가 처음이네.
야, 있는 게 어디냐? 너네들 보러 가? 보러 간다고? 누구랑? 도치들이랑 보러 감. 그래? 저도 작년에 벚꽃 봤어요. 일본에서 단한양이랑. 생각해보니까.
누나를 위해 오늘 이제 그 김밥을 사준다 해가지고 라면을 별로 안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누나가. 오이 어딨냐고요? 아, 오이가 어딨냐? 이거 그냥 김밥 그거 산 건데? 아, 잠깐 오이가 없냐? 아, 큰일 났다. 오이 없는데. 오이 좋아하는데 누나. 아, 오이. 깔끔. 원래 오이는 국 준비하려다가 베이컨에 김치볶음밥 한 입 먹어봐야겠다. 어! 그렇지. 비엔나까지. 아! 어쩔 수 없다 이거. 내 거. 정성이 가득 담았어 여러분들. 오이 하나 챙기자고. 김밥을 싸기에는 좀 솔직히 내가 봤을 때 조금 빡세니까 누나도 지금 모르니까 김밥 천국에서 돈가스 김밥. 그래 내가 봤을 때 몰라. 여보세요?
마빠가 이상형이 이만희라며 진짜냐?
어, 임아니 누나가 이제 또 마, 맞기를 해요 여러분들. 왜냐면 이게 저 연상이 이제 검은색 긴 쌤머리라서.
진짜 여러 여캠 합방 했지만 오늘은 진짜 세상 즐거워 보인다. 키읔키읔.
아 근데 그렇게 제가 지금 광대가 좀 올라갔나요 여러분들?
이만희는 꽃으로 치면 뭐임?
누나는 그래도 약간 이제 벚꽃, 어 벚꽃이죠. 아니 여기로 내리면 어떡해 누나.
<laughs> 아빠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빠 오늘 도시락 쌌어?
아, 사왔죠 누나.
진짜? 두단 언니랑 할 때도 도시락 쌌어요?
아니 그냥 그 편의점 라면 먹었어.
아 그래? 나 배우고 싶은 사람.
근데 이제 누나는 라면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어떻게 알았어?
아, 다 알고 있죠 저는. 저 누나가 한 말 다 기억해요.
저번에 너가 짜파게티 끓여줬잖아.
예.
근데
그러니까 누나가 국물 있는 라, 라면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짜파게티 이런 거는 먹는데 다른 국물 있는 건 내가 집에서 잘 안 끓여 먹는다.
어, 어떻게 알았어? 헉? 그걸 기억해?
아, 기억하죠 누나.
어머.
그때 제가 끓여줬다 누나 짜파게티.
마빡이 이 자식 봐라.
어 맞아. 그때 개 맛있었어. 그때 마빡이가 피파 같은 팀이어가지고 연습시켜주는데 집을 안 보내주더라고요.
음.
아침 일곱 시까지.
<laughs> 집에
마빡이 벚꽃 전문 비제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랬어? <laughs> 어? 선글라스 뭐야?
선글라스 다 샀죠 바로.
멋진데?
왜냐면 오늘 이제 또 햇빛이 많기 때문에 어디 가서 좀 밥을 먹으면서 음, 마실 것도 좀 사와야 될 것 같습니다.
벚꽃이 다 떨어졌어요. 오늘 화장 빡이라고 나 그냥 똑같이 했는데.
임공주 오늘 이쁘네.
하. 근데 여러분 여기 생긴 게 이렇게 생겼는데 공원이 아니라 그냥 산책로 느낌?
아니야, 전신샷 한번 보여줘.
저 옷 이렇게 체크 무늬. 헉! 야, 뭐 떨어졌어. 뭐야 이거? 아빠 뭐가 떨어졌는데?
망가뜨렸어 누나?
어, 뭔지 몰라. 뭐가 떨어졌어 이거.
망가뜨리면 어떡해요?
미안해. 속눈썹 아니야.
저 망가뜨려서 벌칙 한 시간 연장.
어. <laughs> 난 좋아.
아, 좋아요? 우리 이따 저 타요 누나 자전거.
어, 좋아. 어떻게 타?
저, 저, 저 여기 딱 뒤에 앉아가지고 전동차 맨 뒤에 앉아가지고.
전동차? 좋다. 좋다. 아, 벚꽃이 있긴 있네.
아, 이게 벚꽃이 이게 지금 떨어지는 거구나. 이게 딱 한 삼 일 전까지만 해도 좀 많았어요 누나.
사람이 여기는 한 명도 없어?
형이 낮이니까 사람이 없는 거지 누나.
그런가?
그죠?
통으로 빌렸어?
아, 통으로 밀린 건 아니고 이 근처만 밀렸어. 일단 가보면 있지 않을까요? 그래도? 어? 길 없는 건가?
아빠, 너 알아보지도 않고 왔어?
아니, 저 이 길은 처음 와보죠 여기는.
왜?
예? 여기는 저 누나랑 처음이에요.
어, 여기 올라가는 곳 있다.
아니 누나, 어 좋다. 아, 등산은 아니고 여러분들 곧 도착이에요 여러분들.
덥지, 마빠가.
진짜 너무 더워요.
그치? 아니, 마빠가 두단 언니한테는 무슨 꽃 닮았냐고 했더니 할미꽃이라고 했다면서.
꽃에 좀 관심이 많네 누나. 네. 아이,
나는 무슨 꽃 닮았어?
아 누나는 벚꽃.
벚꽃?
네.
벚꽃은 예쁘잖아.
이쁘죠. 근데 제일 이쁜 꽃은 옆에 바로 오른쪽에 있죠. 하도 가까워가지고.
한번 구경 좀 해보겠습니다.
아, 네.
헉, 김밥!
김밥, 김밥. 김밥은 계란.
우와! 쌌어, 직접?
그죠?
헉, 우와! 김치볶음밥!
김치볶음밥에 이제 계란에다 이제 비엔나.
어머, 이거 너가 직접 했어, 진짜?
그렇, 그렇죠.
와, 마빠 대박이야! 잘 먹을게, 마빠.
먹읍시다.
야, 여기 벚꽃이 들어가 있네?
어, 벚꽃이 들어가 있네, 여기.
벚꽃이 왜 들어있지? 계란 후라이가 이렇게 완전 현실성 지려요.
<laughs> 아니, 반숙을 하려는데 반숙 실패했어, 나.
음, 음, 김치볶음밥 너무 맛있다. 너가 한번 베어 먹은 거 아니지?
아, 아니야, 아니야. 중간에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확인하려고.
음,
아니, 아, 어, 진짜 이거 맛있다, 김치볶음밥.
너가 한 거 아니지?
제가 직접 이제 볶아가지고 한 거예요.
근데 어, 이거 맛있다 막 이래? 남이 한 것처럼?
아, 그러니까 이제 오 분 김치볶음밥.
음,
그것도 이제 불 조절이 필요해요, 누나.
아빠 너 요리 잘한다.
가끔 먹고 싶을 때 말해요. 내가 해줄게, 누나. 제가 직접 배달 갈게요, 누나한테.
헉, 진짜? 두단 언니한테도 그, 그 이런 말 했어?
진짜 배달. 아, 누나, 누나는, 누나, 누나 그냥 친한 누나.
아빠가 수고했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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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아빠가 수고했어. 치즈김밥에는 오이가 없고 우엉이 있네?
그죠? 어, 그러네.
어, 그러네.
아, 아니, 아니. 이거는 이제 그, 포장, 포장.
포장했어?
네, 스팸은 제가 산 거고, 이건 포장, 포장. 포장, 포장. 왜냐면, 음. 엄청 오랜만에 보는 거예요.
이게 일 년이야?
그 이 년이죠, 이 년 넘었죠.
진짜?
거의 누나 안 본 지 오래됐어요, 우리. 먹고 나서 이거 해야 돼요.
뭐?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계란 깨기 해야 돼. 누나 먼저 편하게 해요.
야!
아니 그렇게 깨면 안 돼요.
아, 내가 옆, 옆구리에 깰게, 옆구리.
어, 그...
이만한데.
아!
야, 아니, 안 깨진다니까.
아니. 아!
계란 바꿔봐, 계란 바꿔봐.
계란 깨라니까 머리를 부셔버리네 키읔키읔.
너가 해봐.
잘 깨잖아.
어.
수이마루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아니, 어, 뭐야, 뽕계란이야?
네.
너 삶은 거 아니야?
근우님 별풍선.
성공.
괜찮아요?
어, 여기에 해. 아, 아, 너 일부러, 아, 일부러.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 일부러 모서리로 찍었네.
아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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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할게요.
아, 개 아파. 아, 뭐해.
아니야.
아, 진짜 뭐해. 한 번 해야 돼. 내가 할게.
어 됐다 됐다. 이게 좀 세네. 아, 군대 면회 아닙니다. 근데 군대 면회 만약 누나 오면 진짜 엄청 좋아할 것 같은데.
아이, 요즘에는 나 인기 없고, 누리, 누리 이런 애들 인기 많다니까?
아 난리 나지 누나. 다준이 누나?
응.
나 누나가 일 번이야.
진짜?
응, 군대 면회 오면 누나 일 번이지.
가줌세연.
아 세연이는 이제, 이제 저 이상현 이제 연상이다 누나.
진짜?
네, 세연이는 두다 누나도 이제 저 이제 누나가 더 가깝지.
그럼 두단 언니는? 너 이상형이 뭔데, 막바가?
저 이제 연상에다가 이제 검은색 긴 쌤머리.
헉, 완전 나네?
그죠?
나잖아. 이십사 도래 지금.
엔케이티 괜찮잖아. 그래서 이십사 도요?
어.
와. 누나 먼저 화장실 갔다 와요 누나. 그리고 누나 집까지는 않겠죠 여러분들? 네. 잠깐만요. 가글. 누나 이거 하고 올래요?
뭔데?
가글.
아니? 어.
저, 저 화장실 갔다 올게요 누나.
그래. 가글을 왜, 가글을 왜 하러 가지? 오, 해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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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잘한다. 오, 마술사 같아, 마빠가. 우와! 마빠가 마술사야!
기가 막히죠?
또 해줘, 또 해줘.
오케이 오케이.
우와! 우와, 엉덩이!
저 해볼래요?
어.
아, 아, 어.
마빠가 우산 뭐야?
누나 이제 햇빛 있을까봐 또. 갑시다. 이게 낫죠?
어.
너 우산 있어가지고 차에 알록달록 우산이에요.
그니까 좋다. 아니, 근데 햇빛이 그래도 가려지잖아.
그니까요. 우리 햇빛이 너무 더워 이거 오늘.
두단 언니랑은 뭐 했어?
누나랑도 라면 먹고 오리배 탔어요 오리배.
헉, 오리배 좋다.
오, 오, 야 이거 좋다.
오!
이거지.
오, 좋다. 아빠 이렇게 볼이 달아올랐어. 더워서 그래.
아 더워가지고 너무 빨갛죠 지금.
어, 좋다. 그지?
예.
와.
오,
이렇게 팔 한번 뻗쳐야지.
바람 뭐.
어. 이쁘죠, 완전 길.
오,
저는 벚꽃 닮았대요, 마빡이가.
벚꽃이 누나도 진짜 이뻐요.
진짜?
네.
어? 벚꽃 흩날린다.
와.
곧 진다는 뜻이라고? 마빡 그런
아니, 아니, 그런, 그런 뜻 아니야. 그런 뜻 아니에요, 누나.
한철이란 뜻이야? 마지막 잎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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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일주일만 예쁘다는 뜻이야? 일 년에?
일 년에 일, 아니, 누나는 이제 매일 이쁘다는 거죠, 매일. 그러니까 벚꽃은 지어도 누나는 안 지잖아요.
네. 그렇긴 해.
네.
두단이 언니한테 왜 할미꽃이라 했어?
아니, 그거는 이제 그, 네.
채팅창 올라온 거 읽은 거야?
그죠, 그죠. 오해요, 오해.
여기 이런 데서 사진 찍어야지, 우리.
우리 찍, 우리 찍자.
그니까. 야! 하나 둘 셋 말 안 하고 찍으면 어떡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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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보여요?
잘 나왔죠? 잘 나왔죠?
어, 잘 나왔어. 야, 누나가 확실히 카메라 그 각을 알아.
예, 그럼. 야! 밑에서 찍으면 오이같이 나오지.
아, 오이같이.
그래.
다른 예쁘면 얘기해요, 누나.
어?
업어드릴게요.
공원 예쁘죠? 공원 해외 같아.
어.
그거 진짜 이뻐요. 오빠, <laughs> 너 되게 그래 세게 타는 거 좋아하구나.
네, 저 세게 써요. 야!
부서지는 거 아니지?
야!
이거 천천히 타는 거래.
아, 그래요? 아, 괜찮으세요? 오!
야, 약간 이렇게. 아, 누른다고 말 좀 하고 눌러!
<laughs> 이쁘게 나왔다. 선글라스 보니까 더 이쁘게 나오네.
그래, 선글라스 벗어야 된다니까.
선글라스 쓸래요, 누나?
어.
써봐요, 한번. 진짜. 진짜 편해요. 내가 쓰고 있는 이유가 있었어.
헉, 장난 아니네.
그죠? <laughs> 장난 아니죠?
어, 아예 안 보이는데?
그래요? 나는 아까 보이던데, 그래도.
어때요, 여러분? 멋있어요?
어, 나 잘 어울리는데, 누나?
진짜? 나 안 보여.
네.
거짓말 치는 거 아니지?
아, 진짜 이쁘다고 올라가고 있어요. 어, 근데 지금 더 이쁘다.
진짜?
네. 아, 뭐야, 마실 거 없나? 내가 다, 다 사줄게, 누나.
진짜? 나 비타민 워터 핑크색.
네. 오케이.
알겠어.
자리 잡아놔요.
얼굴 달아올랐어요. 타버렸어요, 얼굴. 오늘 땀 아주 많이 흘렸지?
오늘 운동 다 했어, 누나.
진짜? 난 근데 난 땀은 안 흘렸어.
네.
다행히.
땀은 안 흘렸네, 진짜 생각해보니까. 나는 땀은 진짜 많아서, 누나.
진짜? 나 땀은 오늘 하나도 안 흘렸어. 똥 마려워?
어, 갑자기 큰 거야.
알겠어, 갔다 와. 나 혼자 있을게. 여기 한강 아니고 서울 숲공원? 오! 이거 할매옷 아니야. 이거 완전 예쁜 옷이야. 아빠가 언제 와? 언제 와, 아빠? 너 되게 근데 싱글벙글하다?
하, 살았어.
진짜? 좋아?
네. 어. 아, 이게, 이게, 저는 약간 바로 그 활발한 성격이라서 이게.
원래 찬물 마시면 근데 똥 마렵대.
아, 그래요?
어, 우리 이제 가자. 아빠가 손 닦았어?
네. 닦았어요. <laughs> 검사해요.
나 검사한다. 안 닦은 것 같은데?
맡아봐요.
응, 닦았네. 지지.
절대 알죠?
어, 철저하다. 이제 들어주라. 너무 무거워.
네, 제가 없죠.
너 삼각대 좀 바꿔.
왜요?
삼각대가 무슨 아령 삼 킬로그램짜리인 것 같아.
<laughs> 그래요?
여기 알배기겠어.
아,
대포만한 걸 삼각대를 들고 다녀?
아, 저 약간 좀 단단한 거 좋아하거든요.
응?
네, 흔들흔들 거리는 것보다.
간단 묵직한 거? 너무 무겁잖아, 근데.
무릎 무겁긴 해요.
그치?
네.
아빠의 키 몇이야?
저 백칠십사요.
어. 나는 몇 같아?
누나는 백육십일.
진짜?
네.
나 백오십팔.
오, 진짜요?
어.
딱 귀염, 귀여운 키예요, 누나. 원래 이게 약간 어울리는 키 차이예요, 누나. 제가 칠십사잖아, 누나.
십오 센티미터?
아, 십오 센티미터. 그러면 딱 이제 어울리는 키.
<laughs> 오늘 어땠나요, 마빡씨?
그래서 저 진짜 누나랑 너무 좋았고 누나, 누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진짜요?
네.
저는 오늘 마빡이가 이렇게 김밥에 오이도 넣고 싸주고 김치 볶음밥도 해주고 이렇게 아주 맛있었고 감동적이었고요. 마빡이가 하라는 거 다 시키, 다 시키는 거 다 하고 강아지처럼 그렇게 하고 사진도 찍고 오늘 진짜 즐거웠습니다. 완전 햇빛도 쨍쨍하고 다들 여러분 바이!
가, 바이.
언니룽. 마빡이가 근데 방종하고도 막 누나 저 좀 불러줘요. 진짜 저 불러줘요. 막 이랬어. 어 그래. 어 근데 나는 이제 진짜 잘 안 나가니까 너가 날 불러줘 이러니까 진짜 누나 불러도 돼요. 누나 누나 누나라고 계속 말한다. 연상을 진짜 좋아하나 봐. 마빡이 조만간 예나 예나랑 합방해? 그래? 이 자식 봐라.
Yeah, the girls impolite in the club every night. That's how it goes when you Hollywood perfect. Hollywood perfect.